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육 장 팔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갖게 하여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연결할 끝폭가에 청색고를 만들며 다른 연결할 끝폭가에도 고를 만들되 그 연결할 한 폭에 고리 쉰 개를 달고 다른 연결할 한 폭의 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아 그 고들이 서로 대하게 하고 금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갈고리로 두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을 이루었더라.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었으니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장단을 갖게 하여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휘장을 연결할 끝폭가에 고리 쉰 개를 달며 다른 연결할 끝폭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고 놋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널판들을 만들었으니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이며 각 판에 두 촉이 있어 서로 연결하게 하였으니 성막의 모든 판이 그러하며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었으되 남으로는 남쪽에 널판이 스무 개라. 그 스무 개 널판 밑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되 곧 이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고 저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으며 성막 다른 쪽 곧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니 곧 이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요 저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며 장막 뒤 곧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었고 장막 뒤 두 모퉁이 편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널판은 여덟 개요 그 받침은 은받침 열여섯 개라. 각 널판 밑에 두 개씩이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었으니 곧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며 그 중간 띠를 만들되 널판 중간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였으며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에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도 금으로 쌌더라. 그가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휘장을 짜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고 조각목으로 네 기둥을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그 갈고리는 금으로 기둥의 네 받침은 은으로 부어 만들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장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휘장문에 기둥 다섯과 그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와 그 가름대를 금으로 쌌으며 그 다섯 받침은 놋이었더라. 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은 그가 만들었으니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육 장 팔 절에서 시작된 성막 짓기는 출애굽기 삼십구 장에서 끝이 납니다. 이 이야기는 지었다와 만들다는 단어가 주도하고 있습니다. 성막 짓기는 크게 두 단계로 구분됩니다. 하나는 성막과 그에 딸린 여러 기구들을 짓는 과정입니다. 여기에는 시종일관 성막을 만들고 짓는 이야기만 소개되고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아론을 위해서 거룩한 옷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제사장이 입을 예복을 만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성막에 관한 지침과 무슨 의미를 지니는지에 대해서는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 이미 소개되었습니다. 성막 내에는 여호와의 언약과 임재 및 속죄를 가장 중점적으로 실현하는 증거궤와 속죄소가 있는 지성소로부터 성소로, 그리고 회막으로부터 성전 뜰로 관점을 이동해가며 그 제작 지침과 의미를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삼십육 장 팔 절부터는 성막이 하나님이 모세에게 보여주신 도본대로 확실히 건축되었다는 것을 전하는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다만 순서가 다릅니다. 성막 짓기는 논리적 연쇄 관계를 따릅니다. 직공들은 언약궤를 넣을 장소가 있어야 하므로 언약궤부터 성막을 먼저 짓습니다. 그러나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서 하나님은 그 독보적인 중요성 때문에 성막보다 언약궤를 먼저 설명하십니다. 자, 이와 같은 성막 제작에서 두드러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중에 두 가지를 오늘 다루고자 합니다. 먼저 이 성막 제작 과정이 신속하게, 질서정연하게 또는 연속적으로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어떤 잡음이나 어떤 소음도 어떤 방해도 있지 않습니다. 금속과 나무 등을 다듬고 천막과 천 등을 짜서 맞추는 작업인데도 불구하고 그 어떤 시끄러운 소리도 들리지 않습니다. 이 점은 삼십이 장에 나오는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먹고 마시며 뛰놀면서 잔치를 벌이던 때와는 확연하게 다릅니다. 또한 어떤 불평의 소리도 나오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성막 제작을 의무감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에 원하는 자가 성막 제작에 필요한 자재들을 기꺼이 봉헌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자들이 기쁨으로 성막과 그에 딸린 여러 기구들을 순수하게 제작했습니다. 성막 제작은 총 열두 개의 소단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중 오늘 본문에는 다섯 개의 소단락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열폭 휘장으로 성막을 만들고요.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성막을 덮는 휘장을 만듭니다. 이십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운 널판을 만들고요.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는 조각목으로 띠를 만듭니다. 삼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는 청색, 자색, 홍색 실 등 휘장을 짜고 있습니다. 성막 제작에서 이와 같은 과정이 진행될 때에 중요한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막 제작의 주인공입니다. 누가 성막을 지었는가입니다. 앞에서 다룬 이 내용에는 성막을 만들고 지어야 될 사람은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성막을 짓는 과정을 다루는 오늘 본문에서는 성막을 짓는 사람으로 거론된 자는 그냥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라고 합니다. 우리 팔 절 말씀을 봅니다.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또한 단락을 시작하는 부분을 봅시다. 삼십육 장 이십 절을 보면 그가 만들었으니, 또 삼십일 절을 보면 그가 만들었으니, 또 삼십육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을 보면은 또 그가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이러한 것을 수놓고 만들어 만들었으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각 단락이 그가 만들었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브살렐이 지었다는 기록은 삼십칠 장 일 절에만 한번 나옵니다. 삼십칠 장 일 절을 보시면 브살렐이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었으니 라고 기록합니다. 이곳을 제외하고는 성막 제작의 실제 과정을 전하는 삼십육 장 팔 절부터 삼십팔 장 이십 절까지에서는 그 기술자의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냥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만들었다고 기록합니다. 성경은 기술자가 성막을 지었다는 말을 하지 않고 마음이 지혜로운 자가 지었다고 합니다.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은 성막 제작에 적극 동참한 사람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막 짓기는 정교한 작업을 요구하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거기에 합당한 기술을 가진 사람들이 필요했습니다. 성막에 사용될 기구들을 만드는 일에도 하나님이 주신 재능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재능을 지닌 자를 마음이 지혜로운 자라고 합니다. 이것은 기술적 능력만이 아니라 이 재능을 주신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는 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성막을 짓는 기술자의 이름을 익명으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모두가 그가 되어 성막을 짓는 일에 하나로 동참한 것입니다. 성막을 누가 지었을까? 그 주인공은 바로 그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성소를 짓는 일에 사람의 이름이 거론되지 않는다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본문은 의도적으로 사람 이름을 숨기고 있는 것입니다. 성막 제작에 가장 두드러지는 주인공은 그냥 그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일에서 자기 이름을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일에서 실명을 거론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의한 일에서 사람의 직함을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사람의 이름은 감추고 사람의 헌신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람의 공적은 감추고 사람의 충성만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이스라엘 온 회중은 하나님을 신앙하는 믿음 공동체로 성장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재능을 주시는 분은 분명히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내 이름을 앞세우는 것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 이름이나 직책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재능으로 드리는 헌신 그 자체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물론 이름이 남지 않으면 또 이름이 알려지지 않으면 섭섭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일에는 헌신 자체가 소중한 것이지 주인공이 누구인가라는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이름은 감춰지고 우리의 헌신만이 드러나는 곳, 그러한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입니다. 우리 영은교회가 이와 같은 건강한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서 우리에게 재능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재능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우리의 이름이나 직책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재능으로 드리는 헌신이 더 중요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